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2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믿음 좋은 친구만 만나도 기적은 일어난다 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옆 사람과 인사해 보겠습니다. 이제 절반 지났습니다.
이제 절반 지났습니다.
네, 끝까지 승리합시다.
승리합시다. 승리합시다.
네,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믿음 좋은 친구만 만나도 기적은 일어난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중풍병자를 고치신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기적 또 믿음 이런 내용에 대해서 몇 가지를 살피기를 원합니다. 제목대로 첫 번째 말씀드릴 게 뭐냐면 믿음 좋은 친구만 만나도 기적은 일어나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서 믿음의 주체자가 누군가 되게 중요한데 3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3절에 이렇게 말하죠. 3절. 자, 시작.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가지고 예수께로 올세. 아멘. 누가 데리고 왔다고요? 사람들이 라고 이야기하고 있지요. 중풍병자가 주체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중풍병자가 주인공이 아니고 사람들이 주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중풍병자가 사람들에게 나 좀 예수께로 데려가 달라고 이렇게 부탁해서 온 게 아니라는 거죠. 익명의 사람들이 그들이 주체가 되어서 이 한 중풍병자에게 너 예수께로 가면 나을 수 있다고, 그래서 그를 메고 예수께로 데리고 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요, 중풍병자의 믿음을 보시고 기적을 행하신다라고 말하지 않고 5절에 보니까 누구의 믿음을 보시고요? 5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누구의 믿음을 보셨다고요? 그들의 믿음, 그를 데리고 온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를 고쳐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풍병자를 데려온 사람들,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 좋은 친구만 만나도 기적은 일어난다라고 말씀드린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으로 한 지체를 주님께로 인도하기만 해도 놀라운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전도의 위대함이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겠죠. 한 여자분이 계셨더랍니다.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았는데 첫째가 장애 아이가 태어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되게 상심이 크고 절망감이 오겠죠. 그리고 나서 둘째를 임신을 하게 됐는데 둘째가 그냥 유산이 되어버리더라는 거예요. 셋째를 가지게 되었는데 셋째가 또 장애아라는 것입니다.
아마도 굉장히 힘든 세월이었겠죠. 이 가정이 아마 그때 믿음이 없었던 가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이 어려운 상황을 사실 함께 이겨나가면 참 좋을 텐데 견디지 못하니까 본인도 이게 감당이 안 되니까 이혼을 요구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혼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여자분도 절망에 빠져가지고 거의 죽지 못할 상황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쩌면 주변 사람이 볼 때 야 저거 저러다가 큰일 나겠다, 큰일 나겠다 할 정도로 거의 뭐 제대로 된 삶을 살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자 주변 분들 중에 뭐 믿는 사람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분들이 그에게 권면을 했습니다. 예배라도 한번 드려보시라고, 교회라도 한번 나오시라고, 그렇게 죽을 인생으로 살지 마시고 한번 나와보시라고, 예배라도 한번 드려보시라고 교회로 그를 인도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분이 뭐 믿져야 본전이다 심정을 가지고 어느 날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목사님께서 이렇게 설교 말씀을 다 하고 나신 후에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이 중에 아픈 사람, 또 절망 중에 있는 사람, 가정에 문제가 있는 사람, 정말 기적이 필요한 사람 이러면서 쭉 뭔가를 나열하면서 그런 사람 있으면 앞으로 나오시라고 제가 기도해 드리겠다고 이렇게 말씀하더라는 거예요. 어쩌면 뭐 누군가가 성도 한 분이 뭐 그런 사정을 이야기하고 목사님께 말씀드렸을 수도 있겠죠. 어쨌든 그렇게 해서 앞으로 나오라고 내가 기도해 드리겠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분 생각에 꼭 자기 이야기 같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앞으로 나가는 게 근데 쉽지가 않잖아요. 자기 자리에서 일어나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앞으로 어떻게 나오겠어요. 그래서 머뭇머뭇하고 있는데 누가 갑자기 뒤에서 확 밀어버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엉겁결에 튀어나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돌아봤더니 자기밖에 안 나왔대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돌아가기도 되게 민망한 상황이고 그래서 그냥 앞에 나와서 기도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날 이후 놀라운 일이 일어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뭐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어쨌든 애들의 정신이 온전해지고 장애가 고쳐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하시던 목사님도 말하기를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냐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잘 보면 본인의 믿음으로 고쳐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의 믿음으로 고쳐졌어요? 그를 인도한 그 친구의 믿음. 너 예수님 만나면 고쳐질 수 있어. 그래서 인도해준 그 친구의 믿음. 그리고 누구인지는 모르지만 그를 앞으로 밀어준 그분의 믿음. 그리고 또 누구의 믿음? 안수하면 병이 나을 거라는 말씀 붙들고 기도해준 그 목사님의 믿음. 이러한 사람들의 믿음이 만났을 때에 기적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돌아오는 주일이 추수감사 주일이잖아요. 그리고 이웃 초청 주일인데 이러한 믿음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은요, 정말 이거 정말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말하는 분이 있어요. 얘는 절대로 고칠 수 없어. 이거는 하나님이 와도 안 돼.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종종 있어요. 이거는 누가 와도 안 돼. 하나님의 할아버지가 와도 안 돼. 뭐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여러분, 이거 절대로 우리가 해서는 안 될 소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말해야 합니까? 하나님이 하시면 안 될 일이 없어. 하나님이 하시면 안 될 일이 없어. 걱정을 하고 근심을 하고 한탄 중에 있고 탄식 중에 있는 자에게 뭐라고 권면해 줄 수 있어요? 뭐라고 우리가 위로해 줄 수 있어요? 너 하나님이 하시면 다 될 수 있는 거야. 하나님께 한번 가봐. 예수님께 한번 가봐. 예배라도 한번 드려봐. 이렇게 강권하여 데려다가 하나님 앞에 앉혀 놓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이렇게 이런 일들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의 믿음을 통해 그들에게 기적이 일어나게 되고, 기적을 맛보면 그들에게 또 하나의 믿음이라는 열매가 심겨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리길 원하는 것은 이들의 믿음, 이 사람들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었냐면 중풍병자를 주님께 데려오기 위해 대가를 지불하는 믿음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대가를 지불하는 믿음이었다. 여러분, 믿음에는 대가 지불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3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죠. 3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2장 3절. 자, 시작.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가지고 예수께로 올세. 아멘. 표현이 좀 이상하지 않아요? 제가 전에는요, 이거 그냥 대충 봤나 봐요. 전에 이거 볼 때는요, 그냥 중풍병자의 그 친구들이 자기들이 직접 메고 왔다고 제가 막연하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자세히 읽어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서 데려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죠? 이 사람들이요, 중풍병자를 메고 올 짐꾼 네 사람을 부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짐꾼을 쓰려면 뭐가 발생합니까? 비용이 발생하잖아요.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데려오기 위하여서 그들이 그러한 대가를 지불하면서까지 그를 매게 해서 예수님께 데려왔다는 거예요. 대가를 지불하면서까지 주님께 데려올 수 있는 믿음이 이러한 기적을 만들어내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이 사람들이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데려오기 위해 무엇을 했냐면 1절에 보니까 1절 보겠습니다. 1절. 자, 시작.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아멘. 무슨 말이냐면요, 중풍병자를 데려가기 위해서 계속해서 예수님이 어디 계신가, 어디 계신가, 이거를 그들이 찾고 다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가버나움 한 집에 계시다는 소문을 듣고서 짐꾼을 데려다가 비용을 지불하고 메워가지고 그를 데리고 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살리고 구원시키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게 있다라고 하는 게 그게 뭐냐면 대가를 좀 지불해야 된다는 거예요. 값을 치러야 된다는 거예요. 한 목사님 이야기입니다. 대부분 교회들이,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지만 선교사님들을 후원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그 후원받은 선교사님이 오셔서 선교 보고도 하고 또 설교를 때로는 이렇게 맡아서 해주시기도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교회에서도요, 한 선교사님을 후원하면서 그가 오셔서 선교에 대한 말씀을 설교로 이렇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선교사님들의 말씀이 늘 그렇지만 아주 막 이렇게 임팩트가 강하지 못할 때가 좀 많이 있죠. 그냥 평범한 그냥 이렇게 설교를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목사님 마음에 이 감동이 됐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이 선교사님이 굉장히 사역에 고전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대요. 열매가 별로 없어서 굉장히 무기력에 빠져있는 상황인 것을 알고 있고 또 그 가정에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 그러면서 말씀을 듣다가 마음에 너무 감동이 되더래요. 그래서 보통 선교사님들이 오셨을 때에 드리는 사례비가 어느 정도 책정이 되어 있을 텐데 그거의 10배도 넘는 사례비를 드려버렸대요. 그냥 그렇게 드려버렸대요. 그분 말로 천 몇백만 원을 한 번 설교 사례비로 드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때론 하나님 앞에 거룩한 낭비가 필요한 법이다. 거룩한 낭비가 필요한 법이다. 이거 바보라고 하지 않겠어요? 성도들 다 말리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시간이 한참 지나고 나서 나중에 이 선교사님과 계속 교제를 했겠죠. 그 선교사님 이야기를 듣는데 그분이 말하기를 그때의 가장 선교사역의 큰 위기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선교사 일을 그만두어야 하는 것 아닌가 이것 가지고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기도도 잘 못하고 있던 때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그 교회를 통해 정말 너무도 큰 힘과 위로를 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위로라고 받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때를 계기로 다시 힘을 내고 용기를 내고 하나님 앞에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결단하고 사역에 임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위기를 극복해서요, 나중에는 많은 열매를 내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두고두고 그때 받은 사례비 이야기를 하면서 감사하다고 감사하다고 그게 나에게는 정말 기적과 같은 일이었다고 말씀하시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믿음이 뭐냐면 대가 지불을 기꺼이 할 수 있는 것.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돈 1,000만 원의 낭비로 한 선교사님이 살고 그 가정이 살고 그를 통해 그 선교 지역이 살고 그것으로 현지의 많은 이들이 구원을 받았다면 이거 낭비입니까? 이득입니까? 돈 1,000만 원으로 사람 못 살린다고요, 우리들. 근데 1,000만 원 겨우 그거 가지고 이런 놀라운 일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엄청난 사실 이득이라는 거예요. 믿음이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같은 돈으로 만약에 그냥 교회 차를 샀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같은 돈으로 그냥 저축했으면, 투자했으면, 같은 돈으로 그냥 교회 음향시스템 갈 때 됐으니까 좋은 걸로 한번 갈아보자 하고 수천만 원짜리 교회 음향시스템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 이게 진짜 낭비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들은 자꾸 이런 거 하면 이게 낭비가 아니고 반대로 다른 쪽에 쓰면 이게 낭비라고 생각하는 이게 이상한 생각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도 네 사람의 삯을 지불하면서도 예수님께 중풍병자를 데려갔을 때 이게 낭비가 절대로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새 아이들 말로 꿀이득이라는 게 꿀이득. 대가를 지불할 수 있는 믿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특히나 영혼 구원을 위해 거룩한 낭비를 할 수 있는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전도지도 팍팍 좀 쓰고요. 그거 괜찮아요. 물티슈도 막 낭비하시고 여러분이 가진 자원, 은사 모든 것 다 사용해서요, 영혼 구원에 힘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대가를 지불하고 거룩한 낭비를 하는 믿음을 통해서 누군가는 살아나고 누군가는 구원을 얻게 된다면 이거야말로 진정한 꿀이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앞에 대가를 지불할 수 있는 믿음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말씀드리기 원하는 것은 이 사람들의 믿음이 또 어떤 믿음이었느냐, 다음의 기회를 생각하지 않는 믿음이었다는 거예요. 다음의 기회는 없다. 4절을 보니까요, 사람들이 많아서 중풍병자를 메고서 거기를 지나갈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보통 이런 상황이면 다음을 도모하자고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어요? 다음을 도모하자고. 오늘만 기회냐고, 다음에 좀 사람 별로 안 모였을 때 그때 다시 한번 메고 오자고, 이럴 만도 한데 이들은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니라고, 오늘 아니면 또 이런 기회가 언제 오냐고, 저 지붕이라도 뜯어서라도 주님께로 데려가자고, 다음은 없다라고 그들은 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게 가는 이유가 있죠. 그게 뭐냐면 대가를 지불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쉽게 포기가 안 되는 이유가 뭐냐? 대가를 지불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음 기회는 없는 거예요. 지금의 기회가 가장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고 그들이 부단히 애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쩌면 우리들 항상 이런 마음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다음 기회에 라는 말 되게 익숙한지 모르겠어요. 가족 구원, 다음 기회가 있겠지. 친구 구원, 다음에 또 초청할 기회가 있겠지. 그러면서 계속 미루고 있지는 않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실 그 어떤 것도 다음 기회를 보장하는 것은 없다는 거예요. 그 누가 보장하겠어요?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한 청년이 교회를 한두 번 오다가 안 오는 거예요. 제가 이 일만 생각하면 참 가슴이 아픈데, 그래서 제가 카톡을 보냈습니다. 아무개야, 예수 잘 믿어야지. 그래서 천국 갈 수 있겠니? 근데 그 카톡을 보내고 얼마 후에 답장도 못 받았어요. 근데 곧 교통사고 즉사해버렸어요. 더 이상 그 친구에게 전할 기회가 다 사라져버렸다는 거예요.
한 번이라도 내가 심방이라도 한번 갈 걸. 얼마나 땅을 치고 후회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늘 이번이 마지막이라는 그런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이 마지막일지 몰라. 나 자신도 이번이 정말 주님 만날 기적을 경험할 마지막 기회일지 몰라. 내 자신에 대해 생각할 때도 그렇게 좀 생각했으면 좋겠고, 가족과 이웃 구원에 대해서도 어쩌면 이번이 진짜 마지막일지도 몰라. 그런 마음으로 하루를 주님 앞에 드리고 또 이번 감사주일을 그렇게 주님 앞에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로는 믿음 좋은 친구만 만나도 기적은 일어나더라. 우리가 그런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는 믿음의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믿음의 대가 지불이 필요하다 그랬죠. 거룩한 낭비. 이 말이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거룩한 낭비, 이거 할 수 있는 종들 되기 바랍니다. 그 거룩한 낭비가 사실 낭비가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귀한 꿀 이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지금이 마지막 기회임을 기억하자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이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오늘이 마지막 기회라 생각하고 열심히 전도하고 열심히 예배하고 열심히 주님 앞에 귀한 일을 감당할 때에 그 하루하루의 날마다 기적을 맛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아멘.